Sorry, Snoopy. You can't go with us. Dogs aren't allowed on the school bus. Woof.
자, 안녕하세요 여러분들.
안녕하세요.
여러분들 이제 오늘 친구 생일입니다. 아, 예, 또 그 쭈꾸미 얼마 전에 브이로그에서 쭈꾸미 오지는 무빙 그거 보여줬죠. 아, 그 친구 생일입니다 여러분들. 웬만하면 안 간데 이거 진짜 특혜예요 여러분들. 그 친구는 친구들이 놀이터에 모여있다 그래서 가고 있습니다. Let's go 해줘. Let's go.
Let's go.
아, let's go 해줘. 아, 여러분들 친구가 이 전동 킥보드 사왔습니다. 아, 좋아요.
아, 일단 이거 불 켜야 돼. KOUTV에 어.
하고 있냐?
고.
넘어져라. 왜 안 나가?
넘어져라.
넘어져야 영상. 뭐야 저거?
영상각 뽑아야지. 바로 차면서 해야지. 바로 차면서.
오. 굉장히 뛰어.
야, 야, 네가 돼지여서 그래.
어우, 귀염 뽀짝한 거 봐라. 나 닮았네. 주인공! 일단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 생일빵부터 먹고 시작하자. 자, 여러분들 생일 친구 만났습니다. 이 친구가 지금 182인가 그런데 제가 이 친구랑 키가 비슷하네요.
아니에요. 이거 아니에요.
아니야. 안 했잖아. 시작했네?
네.
살 거야. 주아, 너가 살 거야. 어떻게?
아,
이거 얼마 있냐고. 보지 마요.
아, 참. 아. 너무 귀엽다. 나 닮은 것 같아. 너무 귀여워. 이건 아니다. 지금 먹을 데가 없어가지고 치킨집 왔습니다. 여러분들 따고 한번 해주세요.
고입니다. 김돈이 플레이 더럽게 치킨 먹고 있으면 죽인다니까.
어, 들어와.
다리 누가 가져왔냐?
너네도 끈적이지. 얘 날개야.
날개도 먹었어 나는. 유럽이야. 유럽이 어디야? 없는데 대한민국.
맞까.
야, 그래서 대한민국.
야, 준영이 거 남겨줘라.
아, 겁나 맛있네.
야, 유럽으로 가도
기자민 50명 아니 500명 유튜버 저격하겠습니다.
그냥 핸드폰 거치하고 해.
김건희 짱이 나 쫓아와.
2020년 최고의 치킨 먹방.
다민님 뒷광고인가요? 왜 이준영 이거 안 먹냐? 준영이 서빙.
유튜브가? 오케이.
너한테 그런 거 아닌데? 찔려. 어? 싸우고 있다 나랑 그러면.
KOUTV 백.
오르막길도 잘 갑니다.
아, 대단하게 잘 올라가네요. 아, 구매 충동 느낍니다. 자, 여러분들 오늘 재밌게 놀았습니다. 아, 여러분들 구독과 좋아요 한 번씩 눌러주세요.
네.
자, 여러분들 그러면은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.
안녕히 가세요.
안녕.